자, 34번인데 2n 마이너스 1분의 마이너스 n이 샌드위치 정리라 그래서 샌드위치 정리 2n 플러스 1분의 이렇게 되는 거거든. 근데 an이 이런 부등식의 관계가 있을 때 다음 중 항상 옳은 것만을 보기 위해서 있는 대로 고르세요 했는데 기역이 limit an이 0이다 그랬거든. 근데 이게 마이너스 여기다 limit를 붙였을 때는 마이너스 2분의 1에 수렴하잖아. 얘는 2분의 1에 수렴하고, 그럼 A 이 사이에 낀 limit n이 무한대라고 할 때 an은 마이너스 4분의 1이 될 수도 있고 0이 될 수도 있고 그냥 4분의 1이 될 수도 있고 8분의 1이 될 수도 있고 무수히 많은 값을 될 수가 있다고. 물론 왔다 갔다 할 수도 있고. 그러니까 기역은 틀린 거야. 0이라고 단정 지을 수가 없다는 거지. 이해가 돼? 졸려? 그럼 니은은 limit n이 무한대라고 할 때 n분의 an이잖아. N으로 나눴잖아. 그럼 얘를 n으로 나눴다는 얘기는 n분의 1을 곱했다는 얘기니까 얘도 n분의 1을 곱해주는 거고 얘도 n분의 1을 곱해주는 거야. 이렇게. 어? 그럼 n분의 an이라는 거는 2n 제곱 마이너스 n분의 마이너스 n이고 2n 제곱 플러스 n분의 n일 거 아니야. 여기서 limit n을 무한대로 보내봐. 그럼 얘는 뭐에 수렴해? 스톱. 여기다 limit n을 무한대로 보냈는데 이게 뭐에 가까워지는지 까먹었어? 너 얘 까먹었구나?
아, 0.
0이라고 분모의 차수가 크다고. 얘는.
0.
그렇지. 그럼 얘도 뭐일 수밖에 없어.
0.
얘가 0이고 얘가 0이면 얘도 0일 수밖에 없다고. 그래서 니은은 맞는 거야. 얘는 이게 0이래잖아. 그래서 니은은 맞는 거고요. 디귿이 뭐냐면 디귿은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n의 제곱 플러스 1분의 nan이야. 다시 쓸까? 잘 지워서 써볼까? An이 요거였잖아, 그치? 근데 n을 곱했네? N을 이렇게 곱해놨네? nan이니까. 그럼 n을 곱하면 되지. 그럼 제곱되고 제곱될 거 아니야. 그 다음에 또 얘를 곱했네? n의 제곱 플러스 1을 n의 제곱 플러스 1분의 1을 곱했네? 그럼 이 분모한테도 n의 제곱 플러스 1 곱하고 얘한테도 n의 제곱 플러스 1을 곱하면 되잖아, 이렇게. 응? 그럼 이거는 분모는 3차식, 2차식, 3차식 분의 2차식. 당연히 뭐에 수렴해? 얘는?
0.
얘도?
0.
그럼 얘도 0이지. 디귿도 맞는 거네. 맞는 게 니은과 디귿입니다. 오케이? 샌드위치 정리는 시험에 한 문제 반드시 나와. 한 문제 나온다고 보시면 돼.